자, 오늘도 세나컵 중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9일. 자, 4강부터 우리 결승까지 일단 4강전 1경기 볼까요? 버츠님 대 템플 태호님. 일단 제이브, 플라튼, 부부, 아킬라 있고, 이제 아킬라가 투입이 되네. 자, 아킬라 쓰는데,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부부가 없네. 태호님은 부부 말고 아일린, 여기는 부부. 이 덱은 뭐라고 정리를 해야 되나? 방덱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애매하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은 뭐라 불러야 돼요? 자, 제이브 선타로 시작. 얘 치친가 보네. 부부가. 와우, 자, 먼저 박습니다. 자, 피 채우고요. 자, 이쪽도 똑같아요. 피 채우고요. 만능방덱. 자, 힐. 아이고, 자, 하지만 피 한번 채워주고 또 한번 또 채우고. 역시 제이브가 시원시원해. 게임이 너무 빠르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후반 유지력을 봐야 되는데 플라튼 장신구를 제가 못 봤는데요. 자, 플라튼, 아, 자, 플라튼 맞습니다. 이게 비. 근데 버츠님이 아마도 데랄일 거예요. 템플 태울님도 데랄인가? 플라튼. 그래서 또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와, 데미지 너무 조금 들어오네. 데랄이네. 이제 알린도 한번 죽었고. 이게 위치 상당히 중요해. 제이브가 또 끝까지 살아가서 한번 딜 넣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후반에 부활. 자, 요쪽은 이게 위치 1번 3번 들어가네. 까비. 자, 부부스님 입장에서 파괴구가 너무 아픕니다. 좀 불리해 보이네 지금 버츠님이. 이거 역전 가능하나? 대가리. 자, 이거 대라리겠죠? 대라 아니네, 중날이네. 자, 요러면은, 아, 기절. 발사피격은 들어가고. 야, 용분 제이브 일 오지게 잘하는데. 자, 아직도 용분. 와, 게임 왜 이렇게 시원해. 와, 제이브 볼 한번 더 남았어. 와, 이걸 이기네요. 와, 후반 제이브의 집중력. 예? 제이브 스킬로 그냥 다 때려잡았네. 와, 이게 되나, 이게? 제이브 데라리야, 뭐야.
와, 저 4강 1경기 굉장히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축복이 부활이었지. 와, 근데 제이브가 잘했네. 제이브 사무 요거요. 100%로 부활. 와, 저 후반 제이브 때문에 이겼고. 자, 이제 4강 2경기 가보겠습니다. 윈드, 블랙 윈드님 대 템플 딸기님. 제이브 공대. 야, 아니네. 만능덱이네요. 자, 만능덱 등장했네. 드디어. 제이브 알린 같이 쓰는데 일단 대랄까지 끼고 있고. 자, 힘의 시계. 대랄은 다 있을 것 같은데 역시나 있네. 대랄 권능 필수네. 자, 귀걸이 이렇게 부활까지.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능덱이 약간 방어적인 덱한테는 솔직히 좀 강하거든요. 유지력도 강하고. 대랄 왜 이렇게 많냐고. 원래 여기 개 많지. 자, 부평타로 갑니다. 공격 대가리. 이건 진짜 세네. 딸김 투데랄이라고요? 알린도 부활인 데랄인가 그럼? 공댕이 안녕하세요. 그러네. 와, 그럼 유지력이 조금 더 있을 텐데 제이브가 일을 좀 잘해야겠네. 제이브가 마비 걸렸네. 자, 플라튼을 잡아야 되는 건 제이브입니다. 제이브만이 잡을 수 있어, 이 덱에서. 알겠습니다. 이따 봬요. 자, 제이브 마지막 부활인 것 같은데 위기 아니가. 자, 제이브만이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자, 오, 자, 플라튼 데랄. 자, 이거 출혈이 조금 일을 좀 했고. 아니, 데랄 아닌데? 아, 켈라가 데랄이네? 뭐야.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와, 이거 유지력이 이거 엄청나네. 자, 이제 플라튼 누가 잡죠? 와, 이제 플라튼 큰일 났네. 까꿍. 아, 자, 1도. 일단은. 일단 블랙인드님 알린도 데랄이긴 한데, 알린 데랄 약간 좀 뭔가 파괴력이 좀 떨어지네. 뭔가 좀 떨어져.
출혈 걸려있고, 난동, 연쇄 안 나가고. 와, 이거 안 되려나. 일단은 힘시기 때문에 평타 데미지는 좀 들어갈 텐데. 평타, 아, 좀 모자라네. 자, 파괴구원 나오네. 개위기. 개위기. 치명타는 원래 느립니다. 아, 이게 한 방에 전부 싹 다 잡아야 되는데 말이 되나? 네, 말이 안 되네요. 어? 뭐야! 와, 뭐야! 뭐야! 누가 이겼어 이러면? 어, 뭐야! 야, 이거 사번 싹 다, 이게, 예? 이게 된다고요? 뭐야, 근데 왜 이분 이겨요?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분 이기는데? 왼쪽 이기는 거야? 다 같이 죽으면? 아니, 이게 왜 블랙인드님이 승이지? 이거 무승부 아니가, 세나컵이면. 와, 이거 왼쪽이라서 이긴 건가? 반사로 더 늦게 들어왔다고? 일단 먼저 죽였고 반사 그 다음에 들어와서 이긴 거라고요? 아, 리얼? 와, 야, 이게 근데, 와, 이게 뭐 러브샷이라고 그러지, 더블 KO라 그러지, 이게 나오네. 와, 이게 나오네. 어, 뭐야, 미창가로 돼버리네. 버그인가? 와, 이게, 와, 저 이거를 근데 부부가 이걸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네. 대박이네. 와, 어떻게 이런 경기가 나오지? 초대박이네. 와, 이야, 대박이네요. 잠시 후에 3, 4위전 결승전으로 오겠습니다. 자, 이어서 3, 4위전과 결승전 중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 태호님 대 템플 딸기님. 자, 템플 길드 간의 내전이네요. 뭐 덱은 아일린 부부 말고는 또 동일하죠. 저 데랄 있고. 와, 투데랄. 예, 투데랄. 와, 근데 이분이 지다니. 와, 그 경기는 진짜 역대급 레전드였네. 11레벨 레벨 50 찍어야 되지. 싫어. 때가 역시나 제이브가 일을 잘하는 쪽이 좀 유리하더라고요. 제이브 있는 덱들은 제이브 그냥 스킬 무조건 많이 쓰는 게 좋네. 회복. 자, 이계빛 1, 2번.
좋아. 자, 이게 제이브가 또, 와, 제이브 또 쓰네요. 와, 제이브랑 지금 플라튼 위주로 지금 계속 스킬 나가고 있고, 상당히 좋은 현상이지. 자, 이쪽도 마찬가지. 피 한번 채워주고. 자노카 버프, 요거 은근히 데미지가 나오더라고요. 은근히 데미지가 나오더라고. 자, 피 한번 회복하고. 그런 분들이 많지. 계정 사가지고 키운 분들이 많지. 자, 제이브 마지막 부활. 자, 지금 템플 딸기님 유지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태호님이 좀 딜을 좀 많이 꼽아놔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무난하게 똑같이 스킬을 쓴다고 하면은 질 수밖에 없는 장신구지. 개비 2번 3번. 또 장마 턴감하고 피 회복. 파기구원 그냥 운이지 뭐. 자, 치화기 확산 피해. 이야, 대가리. 아. <laughs> 뭐 거의 에이스 뭐 1 그거라 생각하면 되지. 자, 제이브가 이제 스킬 쓰는 쪽이 유리하겠다 지금부터는 진짜로. 근데 지금 딸기님의 약간 좀 부부도 약간 좀, 근데 뭐 데미지가 뭐 없긴 해. 자, 스킬 파괴구원. 이게 어디로 들어갈지. 왕. 자, 부부 빼고 들어갔네. 자, 데랄. 제이브 마지막 부활. 턴감. 자, 제이브가 이거 꼽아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무조건, 와, 데랄 플라튼 한방. 이야, 플라튼 위에 제이브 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자, 유지력이, 자, 부부 한 마리 저거 아까 1턴 남은 거 저기 <laughs> 거슬리네. 얼굴 보고 싶다고요? 왜 그래. 제이브는 잡을 수 있는데 풀, 와, 이거 애매한데. 요거는 제이브가 스킬 쓰면, 근데 지금 얘가 스킬 쓸 차례고, 여기서 만약 반사 피격 들어가면은 제이브 바로 죽고, 자, 이게, 저기 반사가 은근히 많이 들어올 텐데. 2000. 자, 이거 모름이, 네.
야, 이게, 아, 딸기님이 결국 부부로 마무리를 지었네요. 마지막 반사 데미지 2000 들어온 거, 그게 너무 컸네. 와, 이렇게 해서 딸기님이, 네, 3위를 차지하네요. 오늘 세나컵들이 다 뭐 재밌네. 끝까지 알 수 없는 약간 그런 경기가 많이 나오네. 자, 그리고 결승전 가보겠습니다. 버츠님 대 윈드님. 자, 데랄 어디 있더라? 여기 데랄. 이거 한번 가볼게요. 만능대 때, 또 아킬라 있는데. 요거하고 이제 다시 또 대리 갈 겁니다. 아, 이거 선타 선스킬 <laughs> 바로 꼬아버리네. 자, 마비. 아, 이러면 이제 제이브가, 이 덱에 제이브 있는데 이거 무조건 제이브가 핵심이에요. 제이브가 뭐 스킬 못 쓰거나 죽거나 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플라틴 절대 못 잡는다. 와, 마비. 자, 결승입니다. 이분 아이디가 워낙 좋죠. 자, 연쇄 들어가고요. 벨진이기 때문에, 그리고 알린이 같이 있기 때문에 방덱스러운 덱들한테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와, 벌써 데랄 뺨. 원래 그리맨님이지. 자, 보내 일격. 자, 제이브 같은 경우는 상태상 걸려더라도 이게 부활이 또 여러 번이 있고. 대가리 이거는 봐야 돼요. 이거는 모릅니다. 와, 오히려 시간 주는데 제이브 스킬 쓰게. 와, 이거 방금 평타로 제이브 스킬 쿨 한번 한 바퀴 돈 다음에 바로 썼네. 마지막 부활. 와, 연세. 네, 저분이 옛날 그리맨님입니다. 자, 이제 턴감. 자, 이게 지금 턴감이, 야, 근데 제이브 부활 한번 더 남았네. 버츠님은. 아, 힘듭니다. 힘들어요. 부부가 전부 다 해야 되네. 오, 자, 오, 자, 알린 부활 한번 남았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맞아, 부활. 오, 여기도 알린 남았네. 알린 데라알이었네. 그렇지. 자, 이거 모릅니다. 이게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몰라요. 와, 부부 왜 이렇게 세냐? 아, 부부가 너무 세네. 와, 부부 뭐야? 왜 이렇게 세? 야, 이씨.
자, 윈드님 부부가 그냥 하드 캐리 해봤네, 후반에. 야, 부부 진짜 세네요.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블랙 윈드. 자, 윈드 길드의 이분이 우승을 차지하네요. 사강 개꿀잼이었지. 왜 이렇게 세? 와, 힘시. 그렇지. 만댐증에다가 진짜 세네. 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안녕.